스물두 살 임땡땡.
아, 오늘은 동생이 저번에 스토리 한번 출연을 했는데 옷 정보 문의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옷 한번 드려줄게요.
그게 아니라 입어볼게요 이렇게 해야지.
아, 알겠어. 너 다 가봐.
어, 다시 해보자.
입어볼게요.
동생아, 톤이 그게 아니라 끓여볼게요 해봐. 시작 시작.
끓여볼게요.
더 떨어뜨려야 돼.
예. 예.
오케이, 다시 해보자.
끓여볼게요. 오늘은 이번에 제가 스토리 하나 올렸는데 동생 옷 <laughs> 이거 말한 거죠?
이거 궁금하시죠?
<laughs> 맞아요. 그래서 한번 일단 첫 번째로 이너티를 먼저 입어줘야 되거든요.
끓여볼게요.
얇게 안에 입고 외투를 두꺼운 거 입어줄게요.
말이 많이 돼요.
오, 예.
탄산 마그네슘 포인트. 오, 이거 완전 내가 입으니까 신해 보이는데?
다음에는 치마 입어줄 건데 이거 플레이 스튜디오 여기에 자수가 정말 예쁘게 박혀있죠? 아, 그리고 이거 원래 떼는 건데 제가 그냥 이뻐서 달아놨어요. 그 가격표 적혀있는데 그거 사이즈 적혀있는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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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laughs> 여러분 근데 이렇게 입으면 너무 딩초 같은 느낌 나거든요. 포인트 색상 들어갑니다. 바로 후드 집업인데요. 이거 하면 너무 교복 같아요.
완전 천구백구십 년대.
이제 아, 돈 없다고. 빵 사와. 네가 담태가 때렸지? 아니야, 나 아니야.
야, 너잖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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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다음 아우터. 이거는 유니클로에서 팔만 원 주고 샀어요.
이거 사이즈 몇이에요?
크게 입어서 라지로 샀는데 짠!
크게 입으신 게 아니라 라지.
여기서 포인트. 일단 똥머리 해줄게요. 뽕! 짜잔! 아, 이거 맞아요? 이제 가방은 스포츠로 해줄게요.
스토리로 문의가 개 많았던 임댕댕 코디.
아,
제가 더 잘 어울린 것 같습니다.
아, 노.
<laughs> 여기 알았노?